네, 감사합니다. 유년부 아이들을 매주 보는데도 오늘은 특별히 좀 마음이 좀 뭉클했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도 아이들이 이렇게 예쁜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얼마나 예뻤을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제 설교를 시작하면서 항상 이제 아이들에게 안부를 물어봅니다. 얘들아, 한 주간 어떻게 지냈니? 얘들아, 한 주간 어떻게 지냈어? 네, 이런 반응일 때도 있고 신나서 얘기할 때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말씀을 한번 들어볼 텐데, 자, 어라? 자, 혹시 이 과자 이름이 뭔지 알아요, 친구들? 친구들이 대답을 너무 잘하죠. 왜냐하면 이 친구들이 매주마다 저를 어떻게 부르냐면, 어? 초코송이 목사님이다. 제가 이제 설교를 하다가 이제 목사님 옛날 별명이 초코송이었어, 얘들아 하니까 왜 그런지 물어보지도 않아요. 머리를 보더니 어? 초코송이다. 초코송이라고도 부르고, 어? 초코송이 목사님이네? 한번 먹어봐도 돼요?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들도 있어요. 지금 목사님이 보고 있는 친구들은 그런 말 하는 친구들이에요. 이제 알았어, 진우야. 이제 처음 이제 유년부 아이들을 만났을 때에 비하면은 진짜 우리 아이들이랑 많이 가까워졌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이제 유년부 아이들 이렇게 얼굴 봤을 때 너무 예쁘고 그리고 너무 많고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들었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 어떻게 가르치면 좋을까 생각하고 기도하던 중에 주신 말씀이 바로 오늘 함께 읽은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 말씀이에요. 우리 아이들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세워나가야겠다. 우리 아이들은 아마 모를 거야. 근데 목사님 설교 때마다 맨날 하는 말이 있었어. 그게 뭐냐면, 친구들 교회에서만 신앙생활 하지 말고 집에서, 그리고 학원에서, 학교에서, 그리고 놀이터에서도 친구들이 예수님 믿는 친구들인 거를 보여주면서 살아야 돼, 얘들아. 목사님 이런 말 많이 했지? 그치? 고마워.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는 빛과 소금이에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한번 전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아이들은, 우리 친구들은 목사님이 무슨 말 하는지 귀 기울여서 잘 듣고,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 아이들이 세상에 빛과 소금으로 살아갈 수 있게끔 함께하는 마음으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친구 이름은 무엇일까요? 초코송이? 벌써부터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예배 때도 이렇게 항상 초코송이라는 말이 나와요. 자, 이 친구 이름이 뭐냐면 바로 준서야, 준서. 맞았어. 초코송이라고 말한 친구가 정답이야. 자, 어린 준서가 이제 밖에서 친구들이랑 놀다가 배가 고파서 집에 들어왔어. 집에 들어왔더니 역시나 저녁 시간에 맞춰서 식사가 준비되어 있었네. 자, 밥도 있고 국도 있고 김치도 있고 시금치도 있고 맛있는 고기 반찬도 있어. 근데 목사님이, 자, 어린 준서가 배고프니까 어떻게 해? 식기도 먼저 해야지, 얘들아. 자, 식기도부터 하고, 그리고 이제 숟가락을 들고 밥을 한 입 먹고 반찬을 딱 먹었는데, 어? 이상하다. 아무 맛이 안 나. 코로나 아니야. <laughs> 코로나 아니고 그땐 코로나가 없었지. 자, 목사님이 딱 한 입 먹었는데 아무 맛이 안 나. 이상하다. 왜 그럴까? 누구야? 동준이 소금이라고 했어요? 알았어. 박수 한번 쳐줄까? 우리 유년부 친구들 너무 대답을 잘해. 예배 때도 항상 이렇게 대답을 잘해요. 맞아. 소금을 빼먹고 음식을 만든 거야. 근데 어떻게 차려주셨으니까 다 먹어야 돼? 아니면 그냥 남겨야 돼? 먹어야지, 먹어야지. 그래서 목사님이 어린 준서가 뭐 다 먹었어. 아쉬워도 어쩔 수 없었어. 근데 재밌게 놀고 밥까지 먹으니까 어떡해? 아, 피곤하지. 졸려, 졸려. 그래서 어린 준서가 한숨 푹 자고 일어나는데, 어라? 하나도 안 보이네? 지금 뭐야? 어린 준서 눈만 지금 동그랗게 이렇게 뜨고 있지? 자, 친구들 딱 아침에 눈을 떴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아, 계속 자요. 아니지, 아니지. 눈을 떴는데 학교 가야 될 시간인데 방이 어두컴컴하면 뭘 켜야 돼? 불을 켜야지. 왜냐면은 불을 켜면은 방 안이 환하게 보일 거 아니야, 그치? 그래야지 내가 학교 갈 준비도 하고 어린 준서니까 안경도 쓰고 책도 챙기고 숙제도 챙기고 이제 학교 갈 준비를 마쳐야 될 거 아니야. 자, 그래서 어린 준서가 하루 만에 아주 중요한 성경의 원리를 깨닫게 된 거야. 아, 소금과 빛이 이렇게 중요한 거구나. 소금은 언제 써? 요리할 때 써. 그리고 빛은 항상 필요하지, 그치? 자, 소금을 못 먹으면 사람이 어떻게 돼? 죽어. 그리고 빛을 못 받으면? 아니야. 비타민 합성을 못해서 우울증에 걸리고 뼈도 약해지고 건강이 약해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 생활에 있어서 소금과 빛은 얼마나 중요한지 어린 준서가 깨닫게 된 거야. 자, 근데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얘기하시냐면, 너희는 말이야 세상에 빛과 어? 그래, 빛과 소금이라고 우리한테 얘기해주고 계신단 말이야. 어? 하나님, 제가 그렇게 중요한 사람이에요? 자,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지 우리 한번 소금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배워보도록 합시다. 자, 소금은 첫 번째로 무슨 기능을 하냐면, 자, 맛을 내. 맛을 내, 그치? 소금은 말이야, 뿌려져야지 비로소 맛을 내는 거야, 그치? 소금이 소금통에만 있으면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까? 아니지. 소금통 안에 있으면은 음식에 뿌려지지 않기 때문에 음식의 맛이 아까 어린 준서가 먹었던 것처럼 맛이 하나도 없어. 그렇기 때문에 소금은 뿌려져서 음식에 들어가서 녹아져야 소금이 가지고 있는 역할을 다 감당하는 거야. 그리고 두 번째 뭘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 시작! 소금은 부패를 막는다. 부패란 쉽게 말하면 음식이 상하는 거를 말하는 거야. 상하는 거. 친구들, 소금에 절인 음식 먹어본 적 있어요? 우리가 소금에 절인 음식을 발효 음식이라고도 하는데 그런 음식들은 특징이 뭐냐면 오랫동안 두고 먹을 수 있어. 왜냐하면 음식이 상하는 걸 막아주기 때문이야. 자, 우리가 소금의 두 가지 기능을 지금 살펴봤지. 소금은 첫 번째로 맛을 내고, 그리고 두 번째로 부패를 막아. 근데 음식이 부패하는 것처럼 세상도 부패한다? 어? 이게 무슨 말이야? 목사님, 이게 무슨 말이에요? 세상이 부패한다는 거는 세상 사람들이 더 이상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야. 근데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니까 그럼 우리는 세상에서 어떤 역할을 맡아야 돼? 세상이 상하고 부패되는 걸 우리가 막아야지, 그치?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보고 뭐라고 말씀해 주셨냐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야. 세상이 하나님을 모르고 내 말씀을 안 듣는 그 사람들을 향해 너희는 뭐를 내야 돼? 맛을 내야 돼. 너네가 교회에만 있는 게 아니라 집에서, 그리고 학교에서, 학원에서, 그리고 놀이터에서 소금으로서 맛을 내기 시작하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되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바라보게 된다는 거야. 자, 그리고 우리 소금에 알아보고 또 두 번째로 뭐에 대해 알아볼 차례일까? 우리 여기 있는 거 뭐야 이거? 빛, 빛. 우리 소금에 대해서 알아봤고 두 번째는 빛. 자, 빛은 첫 번째로 무슨 역할을 할까? 너무 기본적이야. 밝게 해줘. 맞아, 우리 정답. 자, 빛은 조금 어렵게 말하면 어둠을 물리친다. 자, 여기 예배당이 다 불로 꺼져 있다고 생각해봐. 그때 목사님만 서 있는 자리에 불이 비치면, 빛이 비치면 어떻게 될까? 목사님이 보이겠지, 그치? 이것처럼 빛은 누군가를 향해 쏴주기만 해도 거기 있던 어둠이 사라지게 되는 거야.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뭘까?
비타민C가 있어요. 자, 말씀을 잘 들은 거예요. 자, 두 번째는 빛은 길을 알려줘. 친구들 혹시 봉화라는 거 들어봤어요? 아니면 혹시 등대라는 거 들어봤어? 자, 등대와 봉화가 하는 역할이 뭐야? 빛을 비춰줘. 왜 빛을 비춰줄까? 와, 우리 유년부 애들은 진짜 똑똑한 친구들만 모였나봐. 맞아. 밤에 어두워서 길을 모를 때, 그리고 밤에 바다가 어두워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를 때 등대랑 봉화가 빛을 밝혀주면 아, 저기로 가면 되는구나. 아니면 아, 내가 가고 있는 길이 맞구나 라는 역할을 감당하기 때문에 빛은 첫 번째로 어둠을 물리치고, 그리고 두 번째로 길을 알려주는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는 거야. 자, 빛과 소금의 공통점이 있어. 우리 두 가지를 알아봤어. 그지? 두 가지씩 알아봤는데 빛과 소금의 공통점이 뭐냐면 바로 자기 자신만 있으면 제 역할을 못해. 왜냐하면 자, 우리 들어봤지? 소금은 어디에 뿌려질 때 맛을 내? 음식에 뿌려질 때 맛을 내. 그리고 빛은 어둠을 향해 쏠 때 비로소 빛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거야. 자, 친구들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자. 목사님이 소금이야? 목사님이 소금이에요? 목사님 소금이야? <laughs> 누가 이렇게 좋아해요? 목사님 이렇게 소금이야. 자, 나는 음식을 맛있게 하는 소금이야. 그런데 나는 내가 난 소금인 게 싫어. 나는 소금 안 할래. 이렇게 말하면 소금이 짠맛을 잃어버려? 아니지, 아니지. 소금은 짠맛을 가지고 있어. 내가 나는 이제 소금으로서 역할을 안 할래. 난 음식에 안 뿌려질 거야 라고 해도 소금은 짠맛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 두 번째로 목사님 이제 빛이 됐어. 빛이 됐어. 자, 이제 목사님 빛이 돼서 이렇게 말하는 거야. 나는 원래는 어두운 곳을 밝혀주고 길을 알려주는 빛이야. 근데 나는 어두운 거를 밝히는 거 이제 안 할래. 이제 안 할래. 나 빛 안 해. 라고 말한다고 목사님이 가지고 있는 빛이 없어질까? 아니지. 빛은 빛 그대로 어두움을 물리치는 기능을 해. 우리도 마찬가지야. 예수님이 우리에게 세상에 뭐라고 했다고? 소금과 빛. 빛과 한 번 더. 소금과 빛과 그래. 우리가 하나님 저는 세상의 소금과 빛처럼 안 살래요 라고 말해도 하나님이 이미 너희는 말이야 세상의 빛과 소금이야. 너네가 그렇게 안 산다고 해도 너네는 짠맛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너네는 길을 밝혀주는 사람들이라는 거야. 자, 친구들, 우리가 아무리 빛과 소금이 아니라고 해도 우리는 우리 존재만으로도 빛과 소금이란 게 드러나게 되어 있어. 그래서 예수님이 너네는 세상에 꼭 필요한 존재들이야, 얘들아. 너네는 세상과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야 돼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요, 목사님, 어떻게 우리가 세상에 빛으로 살 수 있어요? 어떻게 세상에 빛으로 살 수 있어요? 근데 걱정 안 해도 돼. 왜냐면 내가 빛이 아니야. 어? 빛이라면서요. 목사님 빛이라면서요. 목사님 피곤하세요? 아니, 목사님 빛이라면서 왜 갑자기 왜 그러시는 거예요? 우리 안에 진짜 빛이 있어. 그게 누굴까? 그게 누굴까? 하나님. 우리 안에 진짜 빛이 있어. 한 번 더 물어볼게요, 유년부 친구들. 우리 안에 진짜 빛이 있어. 누구일까? 성령님, 예수님, 하나님 다 나와. 맞아. 자, 우리 안에 진짜 빛이신 예수님이 있어. 우리는 원래 어떤 사람이었지? 죄, 죄, 죄. 자신감 있게 얘기해봐. 죄, 죄. 죄인 맞아. 우리 유년부 친구들 이렇게 대답을 잘해요. 자, 우리는 원래 죄인이었어. 우리는 원래 죄인이었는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엇으로 찾아오셨냐면 바로 빛으로 찾아오셨어. 왜냐하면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고 뭐가 중요한지도 모르고 눈은 뜨고 있는데 진짜 중요한 걸 못 보면서 살았기 때문이야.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안에 빛이 돼서 찾아와 주셨어. 그렇기 때문에 친구들 마음속에는 빛이신 예수님이 있다 없다? 예, 빛이신 예수님이 있다 없다? 빛이신 예수님이 없다 있다? 있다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님을 비치는 거울처럼 살면 돼. 거울처럼 살면 돼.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그런 마음과 예수님 말씀대로 살겠다고 하는 그 다짐만 있으면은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빛이신 예수님을 드러내면서 살 수 있는 거야. 자, 친구들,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간 한 사람의 이야기를 목사님이 들려줄게. 자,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짐 엘리엇이라는 사람이야. 들어본 적 있어, 친구들? 성도님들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짐 엘리엇이라는 선교사가 있어서 선교사님이 하는 게 뭐지? 선교사님이 하는 게 뭐지? 학생들 가르치는 거? 자기가 살고 있는 곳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찾아가지고 가서 예수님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이거 누가 많이 했던 건데? 맞아, 바울 할아버지가 많이 했던 거잖아. 가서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해. 그리고 복음을 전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잘 예수님 안에서 자랄 수 있도록 교회라는 믿음 공동체를 만들어. 자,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짐 엘리엇이라는 선교사님이 에콰도르에 있는 어디 섬에 갔냐면 아우카 부족이 살고 있는 섬에 갔어. 아우카 부족이 살고 있는 섬에 갔는데 어떻게 됐을까? 친구들이 한번 상상력을 동원해서 생각해봐. 어? 죽었어? 놀랍지만 정답이야. <laughs> 짐 엘리엇 선교사님이 왜 죽었냐면 그 부족들은 남자가 침입하면 다 죽여버리는 전통이 있었던 거야. 그래서 짐 엘리엇 선교사님을 비롯한 많은 남자 사람들이 거기 가서 목숨을 잃었어. 그래서 이 이야기가 신문에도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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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서 이렇게 의미 없는 죽음이 어딨냐 이렇게 기사를 쓴 거야. 젊은 유능한 공부도 잘해 대학도 좋은 데 나왔어. 이렇게 유능한 사람이 하나님 말씀 전하러 가가지고 이렇게 꽃다운 나이에 목숨을 잃었다고. 이렇게 의미 없는 죽음이 어딨어 라는 기사가 나온 거야. 근데 이 짐 엘리엇 선교사님이 결혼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을까 안 했을까? 바울 할아버지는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그럼 짐 엘리엇 선교사님도 했을까 안 했을까? 아니, 했어. <laughs> 짐 엘리엇 선교사님도 결혼을 해서 아내가 있었고 아들도 있었고 자녀들이 있었어. 자, 근데 자기 남편이 죽었는데 이 아내분이 내가 간호 일을 배워서 1년 후에 그 부족이 있는 곳으로 들어가야겠다 생각을 한 거야. 친구들이라면 그렇게 할 수 있겠어? 오, 내 한 사람들 하나님께서 들을 거야. 알겠지? 자, 그 짐 엘리엇 부인이 이제 간호의 일을 배우고 이제 그 부족이 있는 곳으로 들어갔어. 근데 남편들은 죽었잖아, 그치? 그 남자들은 다 죽었잖아. 근데 부족 사람들이 아까 뭐라고 했지? 남자는 죽이는데 또 여자는 안 죽여. 신기하지? 모르겠어, 목사님도. 자, 그래서 이 엘리자베스라는 그 짐 엘리엇 부인분이 거기서 오랫동안 거기 있는 사람들을 고쳐주고 돌봐주는 일을 한 거야. 자, 시간이 지나면 어때? 관계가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친해지겠지, 그치? 부족 사람들하고 그래서 엘리자베스 사모님이 둘이 친해졌어. 친해졌어. 그래서 이제 그 부족의 족장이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아니, 당신이 대체 누구길래 여기까지 와가지고 긴 시간 동안 우리 부족 사람들을 돌봐주고 지켜주고 아픈 사람들을 치유해주는 일을 하는 거예요? 라고 하니까 그 엘리자베스가 이제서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저는요, 5년 전에 당신들이 죽였던 그 남편의 부인입니다. 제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제가 이 당신들을 위해서 오게 된 거예요. 그 아우카 부족 사람들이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어땠을까? 놀랐어. 그리고 놀랐어. 그리고 깜짝 놀랐어. 좋은 대답이었어. 놀라고 또 깜짝 놀라고 또 깜짝 놀란 거야. 그래서 <laughs> 그 엘리자베스의 그 용서하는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에 감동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사람들이 누구를 믿게 됐어? 예수님을 믿게 된 거야. 짐 엘리엇 그 선교사님이 죽었을 때 기사에는 뭐라고 나왔었지? 의미 없는 죽음이다. 이렇게 유능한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의미 없이 죽을 수가 있냐. 근데 하나님이 봤을 때는 그 짐 엘리엇 선교사님이 죽고 나서 그 엘리자베스 사모님이 갔기 때문에 거기 있는 아우카이 부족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었던 거야. 그래서 바울 할아버지가 가서 말씀을 전하고 또 교회를 세웠던 것처럼 그 부족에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그리고 그 부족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이는 교회들이 곳곳에 생겨나기 시작한 거야. 자, 엘리자베스 그 사모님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예수님 때문에. 맞아. 조금 어렵지만 친구들 집중해서 잘 들어봐. 아까 소금과 빛은 혼자 있을 때는 역할을 다 못한다고 했어. 언제 그 역할을 다 할 수 있다 했지? 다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고 녹여질 때 비로소 소금이 맛을 내고 빛이 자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 친구들 잘 들어봐. 이거 너무 중요한 이야기야. 자, 엘리자베스는 자기 남편이 죽었지만 그 아우카 부족에게 갈 수 있었던 것도 자기한테는 예수님이 주신 그 소금과 빛이 되라는 사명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의 두려움보다 예수님이 주신 사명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아우카 부족을 향해 사랑하는 마음으로 갈 수 있었던 거야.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친구들에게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 얘들아, 너네가 뭐라고? 세상의 빛과 소금. 너네가 뭐라고? 세상의 빛과 소금이야. 너네는 빛과 소금처럼 살아가 아니라 너네는 빛과 소금이라고. 너네는 그렇게 살아야 돼. 너네는 그렇게 해야 돼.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드러나면 안 돼. 내가 착한 일을 해서, 내가 큐티를 열심히 해서 예배를 잘 드리고 기도를 잘하는 것, 물론 그것도 중요해. 그것도 진짜 훌륭한 행동이지만 가장 먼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내가 바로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는 것. 친구들이 그 사실을 믿고 예수님 말씀 잘 듣고 살다 보면은 어느샌가 세상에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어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될 거야. 자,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의 그 사명을 마음속에 품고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게 되면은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친구들, 이거 중요해. 잘 들어봐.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친구들, 우리는 아까 예수님의 빛을 비추는 뭐라고 했지? 거울, 거울. 빛과 소금도 맞아. 우리는 예수님의 빛을 비추는 뭐라고? 거울, 거울. 거울이라고 한 거지? 맞아. 거울이야. 우리는 그렇게 예수님 앞에 살아가게 되면은 예수님이 주시는 그 빛을 비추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어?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살지? 저 사람이 믿는 예수님 대체 누구길래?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이 대체 누구길래 저렇게 사는 거야? 그 궁금증들이 생기고 생겨서 여러분들을 통해 바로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거야, 사람들이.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우리 유년부 친구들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 대길교회 성도님들을 통해서, 아, 예수님은 이런 분이구나, 하나님 나라는 이런 곳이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거야. 그리고 중요한 사실 한 가지. 어두울 때 빛이 하는 역할이 뭐라고 했지? 어두움을 물리치고, 두 번째, 빛이 길을 맞아, 길을 밝혀주는 것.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방황하고 있을 때 산 위에 있는 등불과 같은 친구들을 보게 될 거야. 그러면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어? 저곳으로 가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할 거야. 그곳으로 갔는데 누가 계셨어? 예수님이 계시는 거야. 여러분들을 통해 나타나는 예수님을 세상 사람들이 발견하게 될 거야. 그렇기 때문에 친구들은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을 생각하고 나한테 주신 예수님이 주신 그 사명을 기억하고 세상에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어야 돼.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겠어? 아, 대답 소리가 너무 작은데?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laughs> 그렇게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대길교회 모든 성도님들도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우리 대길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오늘 들은 말씀 가지고 우리 짧게 한번 기도해볼까? 우리 아까 했던 것처럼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감고 우리 들은 말씀 가지고 우리 한 마음으로 한번 기도해 봅시다. 자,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자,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빛으로 찾아오신 것을 우리는 비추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산 위의 등불과 같이 세상 사람들이 방황하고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를 때 예수님의 빛을 비추는 우리를 통해 진정한 소망이 무엇인지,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찾을 수 있도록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